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오늘도 배틀필드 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용할 무기 후옷 오토매틱 low weight 버전인데요. 이 총 같은 경우에는 연사력이 그렇게 빠른 건 아닌 경기관총에서 가장 준수한 연사력을 가지고 있고, 준수한 것보다 아주 미세하게 좀 더 연사력이 빠른 총이기도 한데요.
Our side is in the lead.
그런데 이 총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바로 탄퍼짐이 보급병 무기 중에서 가장 적다는 점입니다. 아이고, 방금 못 맞췄는데 어쨌든 안정적으로 중거리 이상에서 적을 상대 가능하다 보니까 이 역시 돌격소총과 비슷한 그런 무기 같은데요. 뭐 어쨌든 연사력이 그렇게 빠른 건 아니기 때문에 웬만하면 연사력이 빠른 총들은 거리를 벌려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한 발당 데미지는 일단 경기관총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 센 편은 아닙니다. 네, 뭐 이 거리에서도 잘 맞는 거 보셨죠? 일단 여기 있는 적을 조사버려야 안전할 것 같은데 어딘가로 도망갔네요. 일단 양각대도 박혀있기 때문에 이게 돌격소총의 양각대가 박힌 약간 배틀필드 포의 안구사 같은 그런 느낌이 약간 드는 총 같은데 에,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저 에이티 로켓건 쏘고 있다. 또 돌격병들의 흔히 한 짓인데 에, 팀 데스매치에서 <laughs> 엄청 쏴대네요. 일단 벌룬 블리츠 이맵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서 적들을 지나가시는 거 보고 한 대씩 긁어주면 굉장히 기분이 나쁠 거거든요. 음. 에이, 반동도 그렇게 센 편은 아니고 스물여섯 발의 장탄수를 가지고 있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보다는 많죠. 네, 스무 발인 바나 버튼보단 많은데 예, 연사력이 조금은 떨어진다는 점. 대신 탄퍼짐이 적고 반동도 적고, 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두 가지의 버전, 옵티컬 버전과 일반 low weight 버전이 있는데 low weight 버전에서 이제 반동 패턴 개선과 우리의 양각대, 예, 양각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게 아마 프로 보급병들이라면 당연히 양각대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에, 적들이 잘 안 보이네요. 아래쪽에 있는 것 같은데 괜히 아래쪽에 내려갔다가 죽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이 서버 같은 경우에는 고렙들이, 예, 고인물들이 드글드글하기 때문에 이쪽에서 수비적인 모습으로 갑시다. 어차피 양각대는 수비용으로 박혀있는 거고, 음, 공격적으로 아, 너무 지루해지는데요. 이러면 아래쪽에 가네. 예, 올라왔는데 아유, 우리 똥쟁이들이 너무 잘하는데요.
이쪽 뒤에서 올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사다리 쪽으로 올 것 같네요. 슬슬. 이쪽 위는 중요한 거점이기 때문에 우리 팀 사용할 수 있게 항상 지켜주는 게 좋고요.
Halfway there, keep it up.
음, 양쪽에서 올라왔구만. 이렇게 위가 뺏기게 되면 아래쪽에서 이제 싸워도 되는 그런, 예, 나름 좋은 기회가 찾아왔네요. 우리 팀이 지금 압도적으로 잘하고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 기분이 좋네요. 요런 난간이 많은 벌룬 블리츠 맵 같은 경우에는 되게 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음. 일단 배틀필드 원 특성상 모든 무기가 탄퍼짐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 탄퍼짐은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 이제 클래스마다 삼백 킬에서 따는 무기들이 있는데 이게 보급병의 그 무기 역할을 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에, 대충 총알이 섬광이 튀는 걸 보고 대충 맞춰가지고 쏴 땡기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경기관총의 사용 방법이죠. 아이, 와! 하필이면 샷건이네. 매우 근거리에서는 저는 좀 추천을 안 드리는 게, 차라리 쇼샤 같은 연사력이 느리지만 데미지가 센 총 같은 경우에는 근거리에서 헤드를 정확하게 맞추거나 머리라도 맞추게 된다면 어느 정도 적을, 예, 근거리에서도 아주 무리 없이 잡을 만한데, 이 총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아, 고맙다. 이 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사력이 루이스건이나 여타 다른 기본 연사력이 조금 느리다 생각하는 무기들 중에서 아주 조금 빠르긴 하지만 이제 데미지가 그닥 세진 않죠. 그래서 그런 무기들처럼 아주 근거리에서 연사력이 빠른 총을 만나게 된다면 매우 곤란할 것 같네요. 예. 그냥 양각대 있는 무기는 적어도 삼십 미터는 거리를 두고 싸우자. 네, 그런 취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의 스카웃이 매우 잘하고 있습니다. 근거리에서. 요즘 근거리에서 이탈리아산, 네, 피자국 무기인 칼카노를 쓰고 있는데 뭐 재밌더라고요. 와, 저기 딱 앉아있네. 이제 팀 데스매치라서 스폰 위치가 랜덤이거든요. 저게 스폰 위치가 이제 저기 있는 Conquest에서는 C 지점이죠. C 지점으로 잡힌 것 같은데 저기를 주의해야 될 것 같네요. 뭐야, 뒤야?
음. 아씨, 또 어디야? 아, 저 위에 올라가 있네. 굉장히 고통스럽네요. 이거면 이쪽 아래쪽으로 올라갑시다. 저기 아마 대기하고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버톤이나 버톤처럼 총검을 줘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뭐 양각대가 있기 때문에 총검은 안 준 것 같네요. 림팩을 들고 다니면서 벽을 좀 뚫어, 뚫어두면 총검을 사용하기 더 편할 것 같네요. 일단 삼백 킬을 해야 되는 무기들 중에 헬리겔보다는 근접에서는 파괴력이 좀 적지만 거리를 벌려서 사용, 싸운다 생각하면 중거리에서, 음, 혹은 그 이상, 그리고 난전을 생각하시면 삼백 킬에서 열어야 되는 무기들 중에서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뭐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헬리겔이 맞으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아, 벽이 걸렸네. 메딕 바로 살려주고, 이런 플레이 아주 좋아요. 네, 어시스트를 먹었네요. 이쪽을 지키고 있으면 되겠다. 저쪽 사다리를 지키는 것 같은데, 아, 뭐 벌써 게임이 끝났네요. 아, 이게 생각보다 적을 많이 못 잡은 것 같네요. 많이 아쉽습니다. 근데 후오트 오토매틱 이 총 나쁘지 않습니다. 네, 중거리 이상 혹은 근거리에서 나쁘진 않긴 한데, 네, 중거리 이상에서 사용하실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일단 거리당 데미지 감소가 좀 적은 편이고 반동이 적고 탄퍼짐이 아주 착한 총이기 때문에 이제 배틀필드 원에 적응하시기에 가장 좋은 총이기도 합니다. 사실 탄퍼짐이 가장 적기도 하니까 다른 게임 하다가 익숙해지, 익숙해지신 분들이 사용하기에 매우 좋은 총이고요. 역시나 보급은 일 등 하는 그런 상황. 뭐 이 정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후오트 오토매틱이었고요. 저는 리오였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